클럽 갈 때 입기 좋다고 친구가 말하는데 <laughs> 쟤는 클럽을 안 가봤거든요.
헬스클럽도 안 가봤지롱.
다 같이 전남친 결혼식 조지러 가는 거야. 죄송합니다. <laughs> 클럽도 안 가본 게. <laughs> 아, 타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윤타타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작녀 원피스 하울을 준비했는데요. 백육십 미만의 키작녀들이 분위기 있고 세련되게 즐기기 좋은 미니 원피스를 들고 왔습니다. 약간 진짜 세련되고 고급스럽고 아, 좀 예뻐 보이는 그런 원피스랄까? 무드 있어 보이는 그런 원피스라고 하고 약간 막 전남친 결혼식. <laughs> 키작녀들이 특별해 보이고 싶은 날에 입기 좋은 원피스들로 제가 select을 해왔습니다. 그럼 같이 키작녀 원피스 하울 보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 원피스는 바로 이 플라워 원피스인데요. square neck 플라워 원피스인데 많이 그렇게 스퀘어 넥은 아니에요. 이 친구는 허리에 이렇게 리본을 딱 묶어서 연출하는 건데 two-way로 연출이 가능해요. 이렇게 뒤로 허리에 묶어도 되고 앞으로 묶어도 된다는 사실. 플라워 패턴이 굉장히 화려한데 막 너무 화려하지만 않고 좀 차분하게 연출할 수 있는 이유가 완전 쨍한 원색이나 너무 화려한 색감이 아닌 약간 채도가 톤 다운된 느낌. 블랙 컬러가 곳곳에 섞여 있어가지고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연출할 수 있는, 보시면 이 뽕 보이죠? 이쁘게 돼 있는 거. 체격이 딱 예쁘게 보이는 거죠. 제 생각엔 여기 블랙 포인트가 굉장히 많아서 블랙 자켓이랑 같이 연출하면 굉장히 예쁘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켓이랑 너무 찰떡으로 잘 어울려. 너무 예쁘다. 벌써 막 제 영상에 막 봄이 온 것 같네요. 이야! 우리 키작녀 언니들이 훨씬 더 비율 좋아 보이게 즐기기 좋은 원피스인 것 같습니다. 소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아요. 싸구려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막 얇은 시폰에 실밥도 나들나들하고 그런 느낌인데 이 친구는 고급스러운 소재감. 키작녀에게 딱 알맞은 길이감으로 마무리되는 이 소매까지. 내가 너무 말랐다고 해서 체형에 구애받지 않고 딱 조을 수 있을 만큼 조을 수 있는 원피스이기 때문에 키작녀 여러분들께 다리가 길어 보일 수 있는 이런 작은 원피스였습니다. 댓글 고정과 영상 정보 링크에 판매 링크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다. 다 같이 전남친 결혼식 조지러 가는 거야.
이 뭔 개소리야!
다음은 프릴 레이스 원피스입니다. 저는 사실 이 원피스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하늘색. 여러분들 제 영상 자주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하늘색을 정말 뒤집어지게 좋아하잖아요. 이 컬러가 약간 사람을 차분해 보이면서 고급스러워 보이게 하는데 밝아 보이게 해요. 회색이나 베이지톤 같은 경우는 차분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이게까지만 하지만 이 친구는 약간 밝아 보이게까지. 그리고 밑단의 프릴 디테일도 진짜 예쁘고 우리 키작녀들이 팔이 훨씬 더 길어 보이고 키도 커 보일 수 있게 하는 짧은 기장감에 짧은 소매감. 키작녀한테 막 여기까지 소매 오면은 뷔페 같은 거 음식 먹을 때 여기 막 <laughs> 양념 줄줄 묻고 그런 거 너무 싫잖아요. 이 원피스는 그런 부분까지 생각을 했다. 기장감이 짧아서 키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힐 신으면 그냥, 그냥 그날로 백육십삼으로 보이는 거야. 그쵸?
우리만 그렇게 생각해도 돼요. 원래 사람이 긍정적으로 살면 좋거든요. 레이스 디테일을 보시면 띠뚜루로 되어 있어요. 띠뚜루로. <laughs> 그래갖고 조금 더 여리여리해 보일 수 있는 이런 띠뚜루 느낌과 플라워 레이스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여러 개 있어가지고 마냥 차분하지 않은 거죠. 차분하고 깔끔하지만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마냥 난 차분한 사람이 아니야. 난 차분하지만 밝은 감성을 가진 그런 키작녀야. 이런 느낌으로 <laughs> 연출할 수 있는 거죠. 그쵸? 하나도 수선하지 않아도 전체적으로 사사 사이즈 키작녀 이렇게 핏되게 딱 맞는 거라는 거죠. 수선하지 않아도 돼요. 길이던 핏이던 수선도 하나도 안 해도 되고 내가 안 찝었는데도 꼭 모델들이 뒤에 옷핀으로 찝은 것 같은 그런 핏이 나온다는 거지. 여기다가 하얀 색깔 높은 구두 같은 거 신으면 그냥 그냥 막 게임 끝! 아, 진짜 그날로 그냥 게임이 끝이죠. 그쵸? 밑에 프릴 디테일까지 훨씬 더 사람을 러블리해 보이게 만드는 청순해 보이는 컬러감이 독보적인 플라워 레이스 원피스였습니다. 우! 이 친구도 역시 영상 정보란과 댓글 링크 보시면 구매 링크 있습니다. 다음은 플라워 랩 원피스입니다. 이 원피스는 랩 원피스예요. 이걸 펼치면 그냥 바바리맨처럼 팍! 이렇게 되는 거라는 거지. 랩 원피스가 좋은 점이 뭐냐? 왜 굳이 멀쩡한 원피스를 바바리맨처럼 팍 펼치게 만드느냐? 내 체형에 딱 맞게 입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랩 원피스만이 가질 수 있는 디테일이 있어요. 바로 이렇게 프릴이 이렇게 샤라락 갈라지는 이 라인, 이런 가슴 쪽에 브이넥까지 랩으로 연출했기 때문에 이렇게 샤랄랄라하게 나올 수 있는 라인인데 화이트 플라워 원피스라서 봄에 입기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이 친구도 보시면 재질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재질이에요. 막 싸구려 막 얄랑구진 시폰 그런 게 아니라 고급스럽고 보라색의 플라워 프린트가 굉장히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무드를 주는 그런 러블리한 프릴 원피스입니다. 기장감이 또 짧아가지고 키작녀들 입었을 때 오! 비율 좋아 보이고 자기 체형에 딱 맞게 입을 수 있어서 진짜 마른 키작녀 친구들도 너무 예쁘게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은 원피스입니다. 밝은 자켓이랑 함께 연출해봤는데요. 보시면은 이런 프릴 디테일이 굉장히 예쁜 원피스예요. 살에 닿는 촉감이 진짜 부드러워요. 제가 오늘 하울한 모든 원피스들이 다 가격대가 있는 제품들이라서 굉장히 질이 좋아요. 진짜 부들부들하고 촉감 닿는 것도 너무 좋고 그렇기 때문에 따로 이너 없이 착용하기도 되게 좋은 원피스인 것 같아요. 아, 얘는 이너를 좀 착용해야겠다. 이거 딱 하면 그냥 바바리맨인데. 죄송합니다. <laughs> 내가 원하는 대로 묶어서 연출하기 좋은 느낌입니다. 장미꽃 프린팅이 굉장히 고급스럽죠? 전 이 부분에 갈라지는 이런 느낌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다음 원피스는 미니 블랙 원피스예요. 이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하울했던 제 개인 소장품이고 이 위에 입은 이 블랙 원피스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딱 핏되는 거예요. 살짝 지퍼 잠그기 힘들 만큼. 키 작은 사사오 친구들 입으시면 너무 예쁘게 핏되게 이렇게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새내기들 꾸밀 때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안쪽에는 블라우스나 셔츠나 티셔츠처럼 본인의 입맛대로 바꿔서 코디할 수가 있어서 활용도도 진짜 제일 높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또 블랙 컬러잖아요. 훨씬 더 슬림해 보이고 날씬해 보이기 때문에 짧고 핏되는 느낌이긴 하지만 약간 블랙 컬러이기도 하고 좀 단아해 보이는 디자인 때문에 좀 차분해 보이죠. 막 솔직히 이 정도 길이감에 이 정도 핏 때문에 되게 발랑 까져 보여야 되는데 <laughs> 까져 보이는 그런 느낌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핏되는 느낌이죠. 아, 이 옷은 약간 어떻게 입기 좋은 것 같습니까? 오늘 사실 친구분이 관전을 하고 있거든요. 이 옷은 약간 제 생각에는
클럽 갈 때 클럽 갈 때 뭐 있어? 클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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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럽.
클럽 갈 때 입기 좋다고 친구가 말하는데 <laughs> 쟤는 클럽을 안 가봤거든요. <laughs> 클럽 갈 때 입기 좋다고 말하는 클럽 안 가본 애 의견이었고, 저도 클럽을 안 가봐서 <laughs> 네가 가본 클럽 헬스클럽, 독서클럽밖에 없잖아.
헬스 클럽도 안 가봤지롱.
<laughs> 아, 제가 그 하는 말은 없던 걸로 하고, 내가 보기엔 약간 데이트할 때랑 남친 친구들 볼 때 괜찮지 않아? 맞지? 우리가 친구들한테 남자친구 보여줄 때 남자친구가 막 훈남처럼 하고 오면 너무 기분 좋듯이 그럴 때 굉장히 좋은 옷인 것 같아요. 야, 이거는 뭐 그냥 게임 끝이지. 그냥 그대로 그냥 끝나버리는 그런 작살나는 원피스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그치?
응.
맞지? 보시면 뒤쪽에는 이렇게 지퍼로 잠그게 돼 있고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거에서 원하는 대로 코디해서 입으시면 너무 예쁘시게 즐길 수 있는 원피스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셔츠 원피스입니다. 이 친구도 허리에 끈을 통해서 사사 사이즈나 좀 마른 친구들도 본인의 허리에 딱 핏되게 연출할 수 있는 원피스인데요. 물론 이 친구도 기장감이 긴 편이 아니라 짧은 편이라서 키 작은 친구들도 너무 러블리하고 사랑스럽고 데일리하게 연출하기 좋은 그런 원피스입니다. 컬러감도 진짜 사랑스럽지 않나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셔츠가 재질이 진짜 좋아요. 우리가 아는 보통 그런 얇고 잘 구겨지고 바스락거리는 그런 셔츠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 다림질도 안 한 상태거든요. 배송받은 상태로. 다림질도 안 했는데 구겨지지 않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셔츠 느낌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주핀 같은 걸로 포인트를 줬어요. 그냥 입기에는 너무 심심한 느낌이 나니까 깔끔한 스니커즈랑 매치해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위에 니트 조끼 같은 거 있으시면 함께 입어도 너무 귀엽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가장 데일리하게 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사실 앞전에는 조금 굉장히 화려한 친구들 리뷰했잖아요. 이 친구는 이제 앞에 있는 원피스를 보고 그냥 어, 토토님 무슨 이런 걸 입는 거야? 이 언니 어떻게 이런 걸 입으라고 하는 거야? 너무 화려하잖아! 라고 생각하셨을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조금 심플하게 누구나 다가가기 쉽게 입기 쉬운 느낌의 원피스 준비했습니다. 컬러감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 제가 정말 하늘색에 미친 사람이라서 하늘색 했으니까 제가 다음 화부터는 좀 하늘색을 전폭으로 줄여가지고 직접 내가 스트링을 묶어서 연출하는 거고, 스트링을 앞에 오게 해도 되고 옆에 오게 해도 되고 뭐 뒤로 보내도 되고 본인의 자유대로 입어도 되는데 헉, 뒤로 보내는 게 더한 것 같아. 그치?
음.
아니야?
나 앞에 있는 거 더 예뻐.
클럽도 안 가본 게. <laughs> 자, 그럼 앞으로 할게요. 저는 말을 잘 들으니까. 이렇게?
<laughs> 옆으로 살짝 옆에.
야, 이거 이렇게? 음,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예쁘다고 저랑 제 친구가 결론을 냈는데 보시면 재질이 굉장히 좋아요. 야, 약간 이게 기본 셔츠랑 다르다는 거를 네가 증명해봐. 이게 얇은 그런 일반 셔츠가 아니라는 거를.
어? 되게 부드럽다.
되게 부드럽지?
어? 이게 무슨 느낌이지 이건?
맞지? 이거 무슨 느낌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 맞지?
일반 셔츠는 진짜 아니다.
일반 셔츠가 아닌데 내가 이 재질을 설명할 수가 없어. 뭐 스웨이드도 아니고 맞지?
그, 그 가운데.
그 가운데지.
어, 셔츠와 그.
그 부들부들한 셔츠랑. 그래서 이게 구김도 안 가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무드로 입기 좋은 셔츠 원피스인 것 같습니다. 너무도 이쁘게 입을 수 있다는 사실! 네, 여러분, 오늘 저랑 이렇게 함께 원피스 다섯 가지 하울을 해봤는데요. 와! 어떠셨나요? 키작녀 분들에게 너무 찰떡으로 딱 잘 어울리는 원피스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드셨지만 키 크신 분들한테는 기장감이 굉장히 짧을 수도 있어서 그 부분 염두하셔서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키작녀 분들에게 좀 예쁘게 짧은 길이로 딱 나왔기 때문에 키 크신 분들은 제가 또 다음에 또 좋은 하울로 돌아오면서 만족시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리뷰한 제품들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 고정과 영상 정보의 링크로 접속하셔서 구매를 바로 다이렉트로 하실 수가 있고요. 제품별로 다양한 사이즈와 다른 other 컬러들도 있으니까 직접 링크 보셔서 마음에 드시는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